저녁 간단하게 먹고 싶을 때 이 전자레인지 파스타만한 게 없습니다. 불도 안 쓰고 칼도 안 쓰고. 먼저 면부터 계량을 해줄게요. 제가 파스타를 백 그램씩 진짜 잘 짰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근데 이제 감이 좀 죽었나 봅니다. 아무튼 일 인분에 백 그램 기준 잡아주고요. 저 그릇에 들어가도록 반으로 갈라주세요. 그냥 하면 부스러기가 사방으로 튀니까 이렇게 봉지 안에 넣고 갈라주세요. 그러면 주변이 더러워지지 않습니다. 사용한 봉지는 꼭 재활용을 해주고요. 그냥 버리기엔 너무 아깝잖아요. 아무튼 여기에 소금, 올리브오일, 그리고 물 한 컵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칠 분 돌려줍니다. 스파게티니 면보다 더 두껍거나 얇은 면을 쓴다면 시간을 조절해주세요. 이렇게 물을 맞춰서 하면 보시다시피 물이 딱 맞게 떨어져서 물을 버리지 않아도 돼 아주 편리합니다. 여기에 토마토 소스를 넣어주고 불닭 소스가 있다면 불닭 소스도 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생크림도 넣어주시고요. 생크림이 없다면 생략하셔도 되고 더 매운맛을 원하신다면 불닭 소스의 비율을 높여주세요. 한마디로 소스는 본인 취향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꼭 로제가 아니어도 된다는 얘기죠. 이제 이렇게 잘 섞어주고 전자레인지에서 오 분 더 돌려줍니다. 이렇게 하면 로제 파스타는 벌써 완성이에요. 진짜 간단하게 했잖아요. 그런데 진짜 맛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치즈를 좋아해서 여기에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얹어주고 치즈가 녹을 정도로 딱 삼 분만 더 돌려줬습니다. 그리고 토치로 치즈 겉면을 살짝 구워주면 훨씬 더 맛있어져요. 여러분들도 집에 토치가 있다면 꼭 이렇게 구워주세요. 완성도가 훨씬 더 올라갑니다. 자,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아까 치즈 넣기 전에 제가 한 입 먹어봤었잖아요. 그때 이미 진짜 맛있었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전자레인지로 만드는 파스타를 정말 자주 해먹었거든요. 불도 안 쓰고 칼질도 필요 없고요. 뭐 물론 이제 야채 같은 게 더 들어가면 좋겠지만은 저녁 간단하게 먹고 싶을 때 이 전자레인지 파스타만한 게 없습니다. 음, 와, 진짜 너무 맛있어. 여러분들도 파스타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뭔가 되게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전자레인지 파스타를 한번 맛보시면 어, 이렇게 간편한데 실패하지 않고 맛있게 만들 수도 있구나 라고 분명히 <laughs> 깨닫게 되실 겁니다. 오늘도 영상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제가 성심성의껏 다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 꼭 만들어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은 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